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은 참 소중합니다. 분주했던 일과가 끝나고 조용히 눈을 감기 전 우리의 마음은 여러 생각으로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어떤 날은 기쁨으로 가득하지만 또 어떤 날은 걱정과 두려움으로 눌려 잠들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혼자 그 무게를 지고 잠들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마음을 내어놓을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 우리 안에 임합니다. 그 평안은 단순히 편안한 마음을 넘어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쉼을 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오늘 말씀은 잠들기 전 드리는 기도를 통해 어떻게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의 삶을 지켜주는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마음의 걱정을 하나님께 맡기는 기도는 무거움이 사라지게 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우리 마음에는 수많은 걱정이 쌓입니다. 내일 해야 할 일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생긴 갈등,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에 대한 염려까지 마음을 짓누르는 무게는 끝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 상태로 잠자리에 들면 몸은 누워있지만 마음은 여전히 무겁고 생각은 멈추지 않아 깊은 쉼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걱정을 혼자 안고 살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짊어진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맡길 때 비로소 영혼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기도는 단순히 내 고민을 말하는 행위가 아니라 그 짐을 하나님께 전가하는 신앙의 행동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무거운 짐을 들다가 아버지께 그것을 내어놓는 것처럼 우리가 걱정을 내려놓을 때 하나님은 그것을 받아주시고 우리를 가볍게 해주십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이 기도하면서도 여전히 문제를 붙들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하나님께 드린다고 말하면서도 마음으로는 내려놓지 못하고 다시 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안이 찾아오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진정한 맡김은 결과까지 하나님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보다 더 지혜로우시고 선하시다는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안심할 수 있습니다. 성경 속 다윗도 그랬습니다. 그는 수많은 전쟁과 배신, 도망치는 삶을 살았지만 늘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시편에서 그는 눈물로 기도하며 자신의 두려움을 하나님께 고백했고 동시에 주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그가 밤마다 평안히 눕고 자리에 들 수 있었던 이유는 환경이 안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신다는 확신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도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내일의 문제는 내일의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믿음이 생길 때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고 잠들기 전 찾아오는 불안은 사라집니다. 또한 걱정을 맡기는 기도는 단순히 불안을 없애는 것을 넘어 영적인 힘을 회복하게 합니다. 걱정은 마음을 지치게 만들고 영혼을 피곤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면 걱정이 기도의 제목이 되고 불안이 믿음의 고백으로 바뀝니다.
그때 우리의 영혼은 다시 힘을 얻고 새로운 하루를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 기도를 통해 걱정을 내려놓으면 그 자리에 감사가 채워지고 불안이 떠난 자리에 소망이 자리 잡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잠자리에 들며 많은 생각을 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씩 맡기기 시작해 보십시오. 작은 걱정도 큰 문제도 모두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놀랍게도 우리의 마음은 가벼워지고 머리는 맑아지며 영혼은 깊은 쉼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께 걱정을 맡기는 기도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신뢰를 세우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매일 밤 하나님의 평안 속에서 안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오늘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드리는 기도는 믿음을 굳게 합니다. 하루의 끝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복된 일 중 하나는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쉽게 잊는 존재입니다. 아침에 하나님께 간구했던 일이 오후가 되면 잊혀지고 분명히 은혜로 지나온 일들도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마치 내가 한 것처럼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복해서 우리에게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던 만나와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잊지 않게 하셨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기억할 때 감사가 살아나고 감사할 때 믿음은 단단해집니다. 기도는 단순히 내 필요를 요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이미 베풀어 주신 은혜를 인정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하루를 마치며 오늘 숨쉬게 하신 것도 은혜였습니다. 작은 일상 속에서도 주님의 손길이 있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때 우리의 눈은 문제보다 은혜를 더 크게 바라보게 됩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기도는 우리 마음을 겸손하게 하고 삶을 바라보는 태도를 바꾸어 줍니다. 내 능력으로 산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살아왔음을 알게 될 때 내일을 향한 두려움이 줄어들고 오히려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커집니다. 다윗의 시편은 이러한 고백으로 가득합니다. 그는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끊임없이 되새겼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고백은 단순한 시적인 표현이 아니라 다윗이 실제로 살아가며 체험한 은혜의 고백이었습니다. 그가 광야에서 쫓기며 살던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그의 피난처가 되어주셨음을 기억했기에 두려움 대신 평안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하루에 있었던 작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그것을 붙잡는다면 우리의 믿음은 점점 더 굳게 세워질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늘 바쁘게 살고 있기 때문에 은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기도 속에서 단 몇 분이라도 오늘 하루를 떠올려 보십시오. 아침에 눈을 뜨게 하신 것, 식탁에 놓인 음식, 함께한 가족, 일터에서 보호해 주신 손길, 뜻밖의 위로와 격려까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할 때 마음은 감사로 채워집니다. 감사가 채워지면 불평은 사라지고 믿음은 한층 더 강해집니다. 이처럼 은혜를 기억하며 드리는 기도는 단순히 하루를 정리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지키는 훈련이 됩니다. 또한 은혜를 기억하는 기도는 내일을 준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하셨던 하나님께서 내일도 동일하게 동행하실 것을 확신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감사의 눈으로 내일을 바라볼 때 두려움은 줄어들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에 대한 기대가 마음속에 자라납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잠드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경험하게 되고 그 평안은 삶 전체를 붙드는 힘이 됩니다. 결국 하루를 마치며 은혜를 기억하는 기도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믿음을 굳건히 세우는 은혜의 통로입니다. 셋째, 주님 안에서 좋은 꿈 꾸게 해달라는 기도는 소망을 심어줍니다. 우리가 잠자리에 드는 시간은 단순히 육체의 피곤을 풀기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잠도 주관하시며 그 시간을 통해 영혼을 회복시키고 마음을 새롭게 하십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잠들기 전 불안한 생각과 두려움으로 인해 깊은 쉼을 누리지 못하고 때로는 악몽이나 불안한 꿈에 시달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 기도는 단순히 하루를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밤을 지켜주시도록 맡기는 영적 행위가 됩니다. 특히 주님 안에서 좋은 꿈 꾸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단순히 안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 속에 새로운 소망이 심기기를 바라는 고백입니다. 성경 속 요셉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면 그는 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미래의 소망을 보았습니다. 어린 시절 꾼 꿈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받고 팔려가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 그 꿈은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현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그분이 주시는 비전이었고 그것은 요셉을 붙잡아 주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에 심어주시는 꿈은 단순히 밤에 꾸는 환상이 아니라 장차 이루실 하나님의 뜻과 소망을 보여주시는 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면서 제 영혼을 평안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좋은 꿈 꾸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은 두려움에서 벗어나 소망을 품게 됩니다. 세상은 내일에 대한 불확실함을 주지만 하나님은 내일을 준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께 우리의 밤을 맡기고 기도한다면 그분은 우리의 마음을 소망으로 채우시고 그 소망이 꿈을 통해 우리 영혼 깊숙이 자리 잡게 하십니다. 이런 기도는 단순히 잠에서 안정을 찾게 하는 것을 넘어서 영적인 방향성을 세워줍니다.
사람은 낮 동안 본 것, 들은 것, 생각한 것을 꿈에 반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겨진 영혼은 세상의 염려가 아니라 하늘의 소망으로 채워집니다. 그래서 밤에 꾸는 꿈이 단순히 헛된 몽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격려가 될 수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좋은 꿈 꾸게 해달라고 기도할 때 우리의 영혼은 더 이상 불안에 끌려다니지 않고 오히려 믿음 안에서 내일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깨어나게 됩니다. 또한 이런 기도는 어린아이 같은 순수한 믿음을 회복하게 합니다. 아이들은 잘 때 무서운 생각을 하기보다 부모의 품 안에서 안심하고 잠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밤을 맡길 때 그분의 품 안에서 평안을 얻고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의 잠은 단순한 쉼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스며드는 시간이 됩니다. 결국 주님 안에서 좋은 꿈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 영혼의 소망을 심고 내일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는 놀라운 통로가 됩니다. 넷째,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기도는 평안을 넘어 소망을 줍니다. 하루가 저물고 모든 것이 고요해지는 밤, 우리가 드리는 기도는 단순히 피곤한 몸을 쉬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장차 오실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의 훈련이며 우리 영혼을 천국 소망으로 가득 채우는 순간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라고 권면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잠시 지나가는 나그네 길에 불과하고 진정한 목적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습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 드리는 기도는 오늘 하루를 정리하는 것을 넘어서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며 소망을 붙드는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깨어있으라고 말합니다. 깨어있다는 것은 단순히 잠을 자지 않는 상태가 아니라 믿음과 소망으로 준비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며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린다고 기도할 때 우리는 단순히 내일의 걱정을 내려놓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영원한 삶을 향해 마음을 고정하게 됩니다. 세상의 불안과 두려움은 우리가 붙드는 소망을 흔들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다시 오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고 완전하게 이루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도란 단순히 우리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장차 하나님 나라의 실제를 지금 여기에서 미리 맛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잠들기 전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바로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내일의 생계와 오늘의 어려움을 넘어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주님이 반드시 오신다는 확신 속에 평안히 눕는 것입니다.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기도는 우리 영혼에 특별한 힘을 줍니다. 이 땅에 무거운 짐이 여전히 남아있다 해도 장차 올 영광을 소망하며 잠드는 사람의 마음에는 흔들리지 않는 기쁨이 자리합니다. 오늘의 실패와 연약함이 결코 마지막이 아님을 알게 되고 내일이 아닌 영원을 향한 준비가 지금 이 순간 이루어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고단한 삶의 한가운데서도 노래할 수 있고 눈물을 흘리면서도 소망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잠들기 전 반드시 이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주님, 내가 오늘도 당신의 다시 오심을 기다립니다. 이 고백은 평안을 주실 뿐 아니라 소망으로 가득 채워주십니다. 세상의 어떤 어둠도 이 기도를 이길 수 없으며 내 영혼은 그 소망 안에서 든든히 설 것입니다. 이번 하루를 마치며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기도를 드린다면 우리는 단순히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소망으로 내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님은 우리 마음에 진정한 평안을 부어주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향한 기대와 기쁨을 선물로 주십니다. 하루의 끝에서 드리는 기도는 단순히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 영혼을 맡기고 내일을 주님께 기대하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걱정을 내려놓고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 안에서 좋은 꿈을 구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린다면 우리의 밤은 평안으로 채워집니다. 세상은 불안과 두려움으로 우리를 흔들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맡길 때 성령님은 우리 안에 흔들리지 않는 평안을 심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평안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다시 살아갈 힘과 내일을 소망하게 하는 은혜가 됩니다. 오늘 밤 우리가 드리는 기도가 바로 그 평안을 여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이 마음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아멘이라고 남겨주시면 하나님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